열왕기 하 21장 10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유다왕 므낫세가 이런 가증스러운 죄들을 지었다. 그는 자기보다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보다 더 악한 일을 했고 또 유다가 자기 우상들을 섬기는 죄에 빠지게 했다. 화불단행입니다. 화는 혼자 다니지 않아 또 다른 화를 부른다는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죄불단행이기 때문입니다. 죄가 혼자 다니질 않습니다. 죄는 또 다른 죄를 부릅니다. 그래서 죄인은 또 다른 죄로 쉽게 빠져듭니다. 또한 죄인은 또 다른 사람을 죄의 길로 끌어들이는데 열심입니다. 공범이 늘어나면 마음이 조금 편해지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착시요 착각입니다. 죄에 무뎌질 뿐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법은 없습니다. 죄인은 더욱 난폭해지고 더욱 음란해지고 더욱 거짓에 사로잡힙니다. 평범한 개인의 죄악도 그럴진대 국가 지도자가 죄에 물들면 끔찍합니다. 므낫세의 죄악은 가나안 부족들보다 더했습니다. 왕의 우상숭배는 온 백성을 우상들에게 헌납하는 전야제와 같습니다. 결과는 국가의 몰락입니다. 대체 선지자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므낫세는 선지자들과 무죄한 사람들을 무차별 살육합니다. 그는 심지어 이사야를 톱으로 썰어 살해합니다. 선지자는 세 단계로 경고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립니다. 다음 죄를 나무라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끝으로 다가올 심판을 예고합니다. 악한 지도자는 새벽에 울리는 자명종의 경고음을 차례로 꺼버리고 잠을 자듯 선지자의 예언을 모두 묵살합니다. 죄는 눈과 귀를 다 막습니다. 아수르바니발의 침입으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므낫세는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게 됩니다. 그는 비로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때가 너무 늦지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회개가 너무 늦은 법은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용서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회개를 기뻐하십니다. 므낫세는 기적처럼 귀국해서 6년간 나라를 더 다스립니다. 우상을 치우기 시작합니다. 왜 조금 일찍 돌이키지 못했을까요? 안타까울 뿐입니다. 아버지는 그러나 돌아온 탕자를 나무라지 않습니다. 왜 일이 늦었냐고 나무라지 않고 왜 빈손이냐고 따지지 않습니다. 인간은 그 사랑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를 진실로 사랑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탕자의 벌은 알고 보면 죄 그 자체가 이미 벌입니다.